야권의 잠재적 대선 주자로 꼽히는 최재형 감사원장이 사의를 밝힌 데 대해 문재인 대통령이 사의를 수용하고 유감을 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부터 대선 경선 예비후보 등록에 들어간 가운데 정세균 전 총리와 이광재 의원이 단일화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경기 지역 원어민 강사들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이 빠르게 퍼지고 이십 대 감염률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달 영업시간 연장 등을 담은 새 거리두기 시행을 앞두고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올해 경제 성장률을 당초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높은 사 점 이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또 소비 확대를 위해 카드 추가 사용액 일부를 다시 돌려주는 캐시백을 시행하고 기존 소비 쿠폰도 더 풀기로 했습니다. 투기 혐의로 구속된 엘에이치 전현직 직원 일부가 기획부동산 설립에 관여한 정황이 파악돼 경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전현직 직원 외에도 친인척과 지인 등 수십 명이 개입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뉴스 기사를 노출하는 이른바 검색 제휴 언론사 일부가 버젓이 광고성 기사로 돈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검색 제휴 언론사를 수억 원에 사고 파는 시장까지 형성돼 있는 것으로 KBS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국내에서도 델타 변이 확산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주보다 두 배 넘게 환자가 늘었고 지역 전파 우려도 커졌습니다.
정부가 올해 사 점 이 퍼센트 성장 목표 달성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신용카드 캐시백과 소비 쿠폰이 주목되는데 어떤 건지 알아봅니다.
최재형 원장이 사의를 밝히면서 현직 감사원장이 대선을 염두에 두고 직을 던지는 일이 현실화됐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은 내일, 이재명 지사는 칠월 일일 출마를 선언합니다.
성추행 피해 신고 후 극단적 선택을 한 공군 중사 유족 측이 국정조사를 요구했습니다. 군의 수사를 못 믿겠다는 건데 국방부는 겸허히 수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천억 원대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범죄 수익이 수도권 부동산 투기에까지 쓰였습니다.
국지성 기습호우가 이어지지만 장마는 다음 달 이 일쯤부터라는 게 기상청 발표입니다. 삼십구 년 만에 가장 늦은 장마입니다.